혜광철리원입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행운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그러니까 운을 바꾸는 비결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주를 하나 풀고 가시죠. 자, 갑오, 갑술, 정미, 갑진시의 남자분의 사주입니다. 천간의 갑목이 세 개로 갑목의 성향인 리더십, 우두머리 기질, 학구열, 상향성, 연구, 새 출발, 앞만 보고 달리는 직진성, 이러한 성격이 강하게 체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주가 이렇게 목화의 세력이 강하죠. 그러니까 양의 세력이 강합니다. 자, 양의 세력하면 발산, 확장, 활동성, 적극성, 진취적, 이러한 기운이 강한 것이죠. 그리고 음은 시지에 진토 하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일간 입장에서 진토, 미토, 술토, 또 오중의 기토, 식신상관이 상당히 강합니다. 머리가 총명하고 재주와 재능이 상당히 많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정화가 가장 좋아하는 갑목이 세 개씩이나 있습니다. 여기서 갑목은 인성으로 문서를 뜻하기도 하죠. 문서가 연에서 시까지 포진하고 있습니다. 문서를 활용해서, 그러니까 국제계약을 활용해서 글로벌 비즈니스를 펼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화는 화기를 좋아하죠. 오화, 술토, 미토 속에 전부 다 정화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정미일주에 이렇게 오미합까지 있으니까 집중력도 상당히 강하죠. 무슨 일이든 휠이 꽂히면 끝까지 파고드는 성격입니다. 그런데 경진대운이 되면서 사주 원국의 진토의 시기를 지납니다. 진토가 이렇게 강하게 들어오니까 화세력을 가득 담고 있는 술토가 붕괴되죠. 이때 모든 것이 와장창 무너집니다. 그래서 한동안 고난의 세월을 겪습니다. 그러다가 신사대운이 되면서 술토가 필요로 하는 사화가 따뜻한 기운을 강하게 보충해 줍니다. 신사대운에 들어서면서 다양한 사업에 탄력이 붙었습니다. 자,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행운을 잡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운을 바꾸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추구해야 된다. 그러니까 운이라는 것은 생각과 행동으로 바꿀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여기서 갑목, 갑목, 갑목이 그러한 기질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향은 아무리 힘들어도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는다. 항상 새로움을 추구한다. 그리고 갑목이 계속 정화를 생해주고 있다. 그렇게 스스로의 운을 열심히 개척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행운, 즉 운을 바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서양의 유명한 철학자들이 제시하는, 그들이 제시하는 비결 몇 가지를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많은 기회를 만들어라 합니다. 자, 기회를 많이 만들어라. 이 의미는 가만히 웅크려 있지 말고 밖에 나가서 많은 사람들과 접촉하라입니다. 그러면 행운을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 나이키 슬로건이 Just do it이죠. Just do it. 일단 해봐라. 바로 그거다. 이것저것 시도해봐라. 그러니까 항상 새로운 것에 도전하라. 사람들은 자기가 해보지 않은 것에 대해서 가장 후회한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후회하는 것이 공부를 안 한 거. 공부 상당히 중요하죠. 사람은 나이에 관계없이 항상 많은 것을 배울수록 좋습니다. 그것이 성공의 자양분이 되고 행운을 움켜쥘 수 있는 기회를 배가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는 자신의 직관에 귀를 기울여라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재의식 속에 들어있는 촉, 문득 떠오르는 예감, 갑자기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떠오를 때 그 순간을 놓치지 마라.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문득 떠오르면 곧바로 실천에 옮겨라. 이십 초 룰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십 초의 룰. 쉽게 말하면 무슨 일이든 시작할 수 있는 시작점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 떠오르면 이십 초 안에 실행에 옮겨라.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밖으로 나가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스타트할 준비를 해라. 그 다음에는 낙천적이 되어라 입니다. Be optimistic. 자, 어떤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기대하면 기분이 좋아지죠. 항상 희망적으로 기분을 상쾌하게 유지하라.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라고 믿어라. 이렇게 될까라는 회의감, 의심, 의구심 이런 것을 떨쳐버려야 행운을 잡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설령 나쁜 일을 당하더라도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라. 그러니까 액땜했다고 생각해라. 예를 들어서 빙판에 넘어져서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간호사가 친절하게 대해줍니다. 그래서 눈이 맞아서 결혼까지 골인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넘어져서 다리가 부러진 것이 아름다운 사랑의 결실을 맺게 된 계기가 된 거죠. 이렇게 무슨 일이든 자기한테 설령 나쁜 일이 닥치더라도 아, 이것은 좋은 일이 생길 거라는 징조로구나. 이렇게 나쁜 상황을 좋게 해석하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야 행운이 쉽게 찾아온다고 합니다. 우리 속담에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 마찬가지로 영어의 속담에도 Every cloud has a silver lining. 구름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구름의 테두리에는 이러한 빛이 비치는 테두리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실버 라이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름 뒤에는 햇빛이 떠 있다는 얘기죠. 구름이 지나가고 나면 당연히 햇빛이 쨍쨍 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버 라이닝, 그러니까 테두리는 희망을 안겨주는 희망의 테두리입니다. 다시 말해서 고생 끝에 낙이 온다라는 비전을 제시해준다. 자, 이 사주는 갓 삼십을 넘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사업체를 벌이고 있는 젊은 여성의 사주입니다. 이 사주에서 연월과 일시를 이렇게 구분해 보면 연월에서는 병화가 홀로 양으로 떠 있습니다. 그리고 일시에서는 임수가 홀로 음으로 되어 있죠. 진월에는 많은 수기를 필요로 합니다. 그런데 계수가 연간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병화가 계수를 말리고 있죠. 어려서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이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진월에 필요한 수기를 일간인 자신이 공급해 줘야 됩니다. 일찌감치 혼자서 가정을 부양하는 소녀 가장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힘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절대 좌절한다거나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일을 해서 지금은 어느 정도의 부도 축적하고 있습니다. 일간인 임수를 사이에 두고 양쪽에서 정화, 병화, 즉 재성이 포위하고 있죠. 돈 버는 수완이 탁월합니다. 그리고 정임합, 이모자합, 오미합, 온 힘을 다해서 열정을 쏟아붓는 의지의 젊은 여성입니다. 자, 여기서 정임합, 전문성, 집중력이 강한 사주입니다. 그러면은 손금에서는 어떤 모습이 운빨이 좋은지 몇 가지를 살펴보자면, 일단은 엄지 밑에 이 금성구가 탄력 있고 빵빵해야 됩니다. 그래야 활성화 에너지, 그러니까 vitality, activation 에너지가 뽕뽕 솟아나와서 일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파워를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운명선이 곧바로 끊김이 없이 선명하게 올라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운이 좋으려면 태양선의 형태가 선명하고 곧고 강하게 올라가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운을 바꾸기 위해서는 생각과 행동이 중요하다겠습니다. 생각, 생각이 명쾌하고 예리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두뇌선의 끝이 예리하고 날카롭고 레이저 빔처럼 뻗어가야 됩니다. 자, 이 끝부분이 지저분하지 않고 예리하고 선명하게 발달돼야 된다. 그 다음에 월구 하단에서 수성구 쪽으로 향하는 곡선 모양의 직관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러한 직관선이 발달하면 예감, 촉감 이런 것들이 발달해서 뭔가를 실행에 옮겨야 되겠다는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에 계속해서 도전하라. Just do it. 그러면 누구든지 운을 바꿀 수 있고 행운을 움켜잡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